안녕하세요. 저는 전 쇼트트랙 선수, 지금은 멜로페라는 브랜드의 디렉팅을 맡고 있는 박승희입니다.
어제 뭐 하셨어요?
멜로페 일을 혼자 거의 하고 있어가지고 어제 이제 샘플실도 갔다가 공장도 갔다가 뭐 이렇게. 저는 원래 초등학교 때 꿈 같은 거 적잖아요. 저는 운동에 <laughs> 관련된 게 하나도 없었고 거의 디자인 쪽. 저는 운동선수였을 때 택배를 <laughs> 일주일에 매일 막 받았던 것 같아가지고 택배가 와서 그걸 뜯어볼 때 그게 너무 낙이었었어가지고 막 샀던 게 그 구두를 되게 많이 그렇게 꾸밀 수 있는 날이 주말밖에 안 되니까 집에 가는데도 되게 예쁘게 하고 나가고 막 이랬었던 것 같아요, 그때는. 그러니까 믹스 매치 되는 걸 진짜 좋아해서 되게 여성스러운 양말과 뭐 신발 이런 거를 신긴 했는데 셔츠나 가방 같은 거는 조금 중성적인 컬러감이 있는 거를 하나씩은 넣게 되는 것 같아요. 뭐 가방이 될 수도 있고 뭐 셔츠가 될 수도 있고 쨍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인스타그램을 제가 또 인터뷰 전에 많이 봤는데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를 되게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.
네. 그런 것 같아요.
어, 그죠, 그죠.
<laughs> 네.
혹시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었을까요?
또 운동할 때는 거의 나올 수가 없잖아요, 밖으로. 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서 보다 보면 되게 아, 너무 예쁘다 하면서 들어가게 되고 사게 되고 이랬던 게 국내 디자이너분들이었던 것 같아요. 남들이 잘 모르는 브랜드 찾아서 <laughs> 하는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되게 타고 타고 들어가가지고 사기도 많이 샀고, 옷 브랜드로는 늘이라는 되게 예쁜 옷들도 많고 컬러감도 되게 좋아가지고 요즘에 저도 이어링을 진짜 좋아해서 알게 된 돌이라는 브랜드 컬러 포인트로 된 조그만 이어링들이 많아서 뭐 요즘에 좀 구매했던 것 같아요. 멜로페가 그리스어로 연극에 관련된 작곡법 이름이에요. 어, 음악의 멜로디가 되게 자유롭다고 생각이 들어서 되게 자유로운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서 그렇게 지은 것 같아요.
시작하시게 된 이유가 계기가 있을까요?
어, 원체 은퇴를 하고 나서 계속 생각해왔던 꿈이기도 했고 좀 하던 일을 해볼까 생각도 했었거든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정말 후회를 너무 많이 할 것 같아서 어, 좀 용기를 내서 시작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.
사실 운동과 패션이라는 게 아예 다른 분야잖아요. 아, 그래도 너무 어릴 때부터 꿈이었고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하고 마음을 좀 먹었던 것 같아요. 네, 그냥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을 좀 제 감성대로 풀어냈을 때 다른 사람들이 공감하는, 해줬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어가지고 그냥 지금 진짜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재밌기도 하고. 네.
언제 출시돼요, 가방은?
어, 가을에 이제 아예 브랜드 오픈하면서? 저 근데 파우치는 안 가지고 다니고
어.
얘는 그냥
하나씩 보여주세요.
이거는 핸드크림. 원래는 잘 안 발랐는데 갈수록 건조함을 너무 느껴가지고 안에 그 립이 있는데 그 립을 기분 따라 바꾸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있는 거 그냥 썼었는데 이거는 두 개 다 재구매해서 쓰는.
자연스러운 메이크업 많이 하시더라고요.
네네네. 그래서 딱히 바꾸지 않고. 그리고 키링은 사진 찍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 제가 항상 필름 맡기는 그 사장님이 저를 따로 만들어주셔가지고 필름 희귀, 희귀템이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두 개만 딱 달고 다니는 것 같아요. 이거 저 그냥 맨날 쓰는, 쓰는 카메라. 찍어볼까? 근데 이거 현상해야지 드릴 수 있잖아요.
어.
요거를 되게 진짜 엄청 가지고 다니거든요.
오, 뭐예요?
이거 되게 편리해요. 이렇게 그냥 휴대용? 뷰, 뷰러?
아니, 어, 맞아. 뷰러도 진짜 중요해요.
근데 마스카라 하는 건 딱히 많이 좋아하진 않은데 속눈썹을 <laughs> 찝는 거랑 안 하는 거랑 좀 다른 것 같아서.
그러니까 마스크로 메이크업을 못하니까 향수에 대한 어.
어, 맞아요. 향수. 저는 아예 향수를 안 뿌리는 편이어서 저한테는 되게 독, 독하다 해야 되나? 그냥 바디크림을 향수 바르듯이 진짜 소량을 이렇게 이런 데 바르고 막 이런 데 바르고.
오.
엄청 오래 썼던 크림이 로라메르시에 엠버 바닐라 향인데 되게 오래 가요. 향이 진짜 소량으로도 엄청 오래 가서.
벌써 유월이에요. 일 년 후에 박승희 뭐 하고 있을까요?
<laughs> 저 뭐 할까요?
아니, 상의해보세요. 상의 뭐 하고 있을까?
<laughs>
뭐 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?
일 년 후에 뭐 할까요? 저는 브랜드를 통해서든 아니면 저 자체로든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많이 접해보고 싶고 해보고 싶은 마음이 좀 있어가지고 열심히 살아야죠. <laughs>
포지티브 무드라고 국민들한테 되게 기쁨을 준 선수기도 하고 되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갖고 있는.
아, 네. 그렇게 살고 싶어 하는 <laughs> 스타일.
오.
러브라는 단어를 되게 좋아하는데 목 뒤에는 러브라고 써있고 그 여기는 하트가 있고 저는 사람이 좀 살아가면서 사랑이라는 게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어가지고 그 해피라는 단어도 너무 좋아하고 되게 작은 일이라도 그 안에서 행복을 찾으려고 하는 편이기도 하고 그게 되게, 그게 되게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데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또 오늘을 되게 열심히 살다 보면 거기서도 긍정적인 에너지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좋아요. 친하죠.
Happy Love Today. 뭐지?
우리가 어, 어, 승희가 레드 립을 바르면 어떤 느낌일까?
립이네요?
이런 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.
괜찮을까? <laughs> 네.
그래서
우와, 감사합니다. 처음 받아서 레드 립.
일 편과 이 편 촬영을 하고 레드 립이 주제가 빠지지 않는 거예요. 여자들에게. 약간 예쁘다.
아, 네. 예뻐요. 너무 예쁜데요? 음. 뭘 발라보지? 얘를 바르고 안에다가 좀 다른 걸 발라볼까요? 뭔가 탕을
음.
바르고?
약간 핑크빛이 도는 레드 같다.
맞아요.
그죠?
음.
어, 어, 오, 예쁘다.
어때요? 그래요?
어.
다행이다.